민수기 일 장부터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산을 출발해서 가나안으로 행군하기 위해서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군대 진영을 정비하고 이동을 위한 행진 순서와 조직을 구성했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시는 대로 성막을 준공하고 또 성막을 담당한 레위인의 직무에 대해서 모든 규례를 세우고 또 거룩한 예식들을 다 마쳤습니다. 팔 장의 내용은 민수기 십 장 십 절에서 출애굽한 지 이 년 이월 이십일 시내산을 출발하기 전의 내용입니다. 곧 출애굽 일 년 일월 십사일에 진행된 유월절 예식에 대한 명령과 그 준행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에서 오 절의 내용은 유월절을 기념하라는 하나님의 명령과 유월절 준행에 대한 내용입니다. 육 절에서 십사 절의 내용은 사고로 인해서 유월절에 참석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한 문제를 해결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출애굽해서 나온 지 일 년이 지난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켜야 할 것을 모세에게 명하십니다. 여기서 나오는 날짜는 당시 유대력의 날짜입니다. 시내산을 출발하기 전에 일월 십사일에 때를 정해서 이 정한 시기에 유월절을 지키라 하나님 명하십니다. 그 모든 율례와 규례를 따라서 준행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월절을 지키라 명하신 것은 하나님이 바로의 손에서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구해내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기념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광야에서 어려운 환경 가운데 역경을 이기고 소망으로 승리케 하기 위함입니다. 이에 모세가 백성들에게 명해서 유월절을 일월 십사일 해질 때에 지켰습니다. 이것이 출애굽 후에 처음 지킨 것이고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매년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행을 멈추고 또 성막을 세우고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하나님이 처음 유월절을 지키라 명하신 때는 출애굽기 사십 장 성막을 완공한 후입니다. 그리고 인구조사를 하기 전입니다. 일월 십사일 백성들이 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유월절을 준행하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처음 유월절을 지킬 때 문제가 발생되었습니다. 당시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은 삼백오십만에서 육백오십만으로 거의 추산할 수 있습니다. 매일 사망한 사람이 나왔을 것이고 이들을 장례하고 시체를 치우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시체로 부정케 된 사람들은 유월절에 참여할 수가 없었습니다. 칠 절은 바로 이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나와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구하는 내용입니다. 저들도 정한 유월절에 참여할 수 있게 해달라고 모세에게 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에 모세가 저들을 향해서 너희가 기다려라 명할 한 후에 직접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 답하겠다 저들에게 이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른 내용은 저들을 위해서 한 달 후에 유월절을 다시 지키게 하라 명했습니다. 너희 후손 중에 어떤 자라도 시체로 인해서 부정케 된 일로 인해서 또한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 앞에 유월절을 지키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유월절을 지키게 한 것은 저들이 이 유월절을 계속해서 지킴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백성들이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곧 유월절의 의미는 악한 마귀에게 사로잡혀 있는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함을 입은 십자가 사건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죄 가운데 있어서 사망 권세 아래 있던 사람들이 자유케 된 사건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 제이 년 이월 십사일 해가 질 때에 하나님이 명해서 정한 날짜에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여기서 해가 질 때라는 것은 하루의 시작이 되는 오후 늦은 여섯 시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번제단에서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잡은 양고기와 함께 무교병과 쓴 나물을 함께 먹었습니다. 애굽에서 하나님이 구원하셨음을 기념해서 남기지 않고 양의 고기를 다 먹었다 말씀합니다. 이처럼 또 양의 뼈를 하나도 꺾지 않았다 말씀한 것은 바로 유월절의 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십자가 상에서 예수님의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않았음과 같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이십 절의 말씀대로 그 예언이 성취된 된 바와 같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유월절의 모든 규례를 따라서 이후에 계속해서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고의로 유월절을 지키지 못한 사람들에 대한 규정을 십삼 절부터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정결을 유지한 상태에서 또 여행 중에 있지 않으면서 유월절을 고의로 지키지 않은 사람은 그 백성 중에서 끊쳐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백성 중에서 끊쳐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유월절에 제물을 드리지 않음으로써 사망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그 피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영원한 죽음, 바로 지옥으로 가는 심판이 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바로 하나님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영혼을 구원하시는 그 예표를 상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은 타국인에 대한 규례를 말씀합니다. 타국인이란 이스라엘에 거주하는 이방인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도 동일하게 유월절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